포라이프에서 성공하고 싶은 분들께서는 네트워크 교과서 성공 제조기이신 박미애 플래티넘 사장님께서 안내해 준 대로 반드시 그 길을 가셔야 합니다. 전세계 최고직급을 5년 5개월 최단기 최연소로 달성하셨으며, 사업자들이 16만원에 대한 사업 비전과 효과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는 가장 빠른 성공 방법, 조직 늘리기 핵심 등을 아주 명쾌하고 이해하기 쉽게 풀어주실 최고의 강사님을 모셨습니다. 포라이프 전세계 최고직급자 플래티넘 박미애 사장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박미애 인사드립니다. 네. 어제 밤새 얘기하느라고 잠 못 주무셨죠? 네, 그래도 뭐 포라이프는 에너지 고스틱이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이제 20분 남았습니다. 저 스피치 끝나고 다 끝나고 여러분이 귀가할 수 있는 시간인데 다른 시간에 다 졸았어도 제가 말한 거는 잘 좀 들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저의 그 네트워크 마케팅 시작하게 된 동기와 그 과정과 어떻게 성공했는지까지 20분 만에 잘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안내하기 전에 한 가지만 공지를 할게요. 더 중요하니까요. 미국의 포라이프 25년 됐고요. 한국 들어온 지 20년 됐는데 올해 한국 지사 20주년을 10월 28일 토요일 날 2시부터 7시 이때 특별 초청 변진섭 가수도 오고, 그죠? 네, 여러분에게 이제 특별한, 그리고 온 사람마다 모두 14만 원어치 제품 선물을 드리죠. 그래서 반드시 참석하셔야 되겠고요. 우리 여기 창립자이신 리손 회장님한테 저는 PD였을 때 마이애미 컨벤션 미국을 PD인데 미국을 2장 줬어요. 그때는. 여러분 한 장밖에 안 주잖아요. 그죠? 그래서 빨리빨리 하시는 게 좋은 것이요. 저 때는 PD 때 외국 미국을 2장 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영광 PR님과 마이애미 컨벤션 가서 리손 회장님을 처음 뵀는데, 저는 참고로 여러분이 많이 알고 있는 허브다이어트라는 회사, 거기서 3년 정도 근무했고 650만 원 정도 수입이 있는데도 포라이프, 그 H사를 버려버리고 포라이프로 스타트해서 제가 만점이라는 것을 달성하고 연속 유지 3개월 하고 여기를 갔습니다. 미국을 공짜로 간 거죠. 그래서 컨벤션은 보통 제가 H사 때 모두 자비를 내고 갔다 왔고요. 그때도 외국에 많이 아시아 쪽으로 갔다 왔지만 제가 포라이프를 한국에서 딱 들었을 때는 한국 사업자 다 모였는데 100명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그만한 회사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 까짓 것만 500만 원만 꾸준히 벌어도 나는 감사하다. 이런 마음으로 스타트했고요. 공짜로 갔기 때문에 미국 마이 컨벤션 갔는데 놀래 자빠진 줄 알았어요. 10,000명 정도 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가난한 나라부터 모든 나라 90개국이 와서 지사가 없는 나라들도 다 와가지고 컨벤션을 엄청 성대하게 하는 걸 보고 내가 다음번에 올 때 브론즈, 해야겠다 하고 두 번째 컨벤션의 브론즈, 세 번째 컨벤션의 골드로 달성을 하고 네 번째 때 플래티넘 간 것 같기도 해요. 5년 5개월 만에 가니까요. 저는 단계별로 1년 반마다 다음 직급으로 공짜로 갔다 온 겁니다. 그래서 이 창립자님을 처음 뵀을 때 H사 경험이 있다 보니까 제가 처음 H사 경험이 있으면 이제 한 2천만 원 버는 사람도 상당히 레벨이 높아서 그룹을 분리하고 직접 자기가 이끌어가야 됩니다. 우리 여기 골드님들이 지금 아까 무대에 강의하신 분은 다 연봉 2억 골드님들이셔요. 각자 그룹을 이끌어 가셔야 되는 분들인데 저희랑 같이 있죠. 무조건 H사는 독립입니다. 그럼 뭐야, 능력이 없으면 성공했어도 짜부려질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다 같이 끝까지 계속 같이 해도 되겠고요. 그래서 그런 직급자만 돼도 상당히 레벨이 높은 건데 저같이 연봉 10억의 자리는 다 보디가드가 붙어요. 여러분과 같이 만날 수도 없는 상황으로 만듭니다. H사는. 그리고 창립자는 당연히 더 그러겠죠? 그래서 저 같은 연봉 10억도 여러분과 어떻게 보면 말하기가 자꾸 좀 그렇게 불편하다고 여러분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 창립자님은 엄청난 저보다 매출의 한 20배, 30배 되는 그 플래티넘들이 많아요. 저는 이제 11년 됐고 미국에 계시는 분들은 25년 됐잖아요. 네트워크 마케팅 포라이프 25년 하니까 800억 벌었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포라이프 사업은 16만 원 사업이지만 800억이고 1000억이고 몇천억이고 벌 수 있는 그 사업이에요. 그래서 젊은 나이에 제가 스타트했기 때문에 여러분은 지금 스타트해도 늦지는 않지만 젊은 나이에 스타트했기 때문에 엄청 빠르게 엄청난 돈을 벌 수가 있는 건데요. 저는 리손 회장님을 마이애미 컨벤션을 보고 아주 뿅 갔습니다. 이번에 반드시 10월 28일에 오셔서 이렇게 제한하지 않을 거예요. 기회가 될 때 얼른 사진 찍으셔야 돼. 자, 브론즈 달성하신 분, 오늘 이번 달에 브론즈 달성하신 분은 전야제에서 직접 사진 찍을 확률이 아주 높아요. 만찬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 같이 아주 멋있는 한옥 호텔에서 만찬을 하고 여러분 사진도 찍을 수 있는데요. 컨벤션에 오면 엄청 수천 명이 오니까 여러분이 쉽게 만나보기는 어렵겠지만 어쨌든 가까이 가서 사진 찍자고 하면 찍어주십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런 걸 막지 않아요. 포라이프는 창립자가 안 막는데 감히 제가 막겠습니까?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창립자가 겸손하니까 플래티넘 엘리트 엄청 25년 되신 분들도 다 겸손하시고 여러분에게 어떤 이렇게 차별하거나 이상한 이렇게 사람 그 차별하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포라이프 네트워크 마케팅은 정말 제가 보기에는 전반적인 성장, 인격적인 성장의 진정한 회사. 여러분 부모님도 여러분 못 바꿨잖아요. 남편도 여러분 고집 세갖고 안 바뀌잖아. 엄마 아빠도 여러분 못 고친다니까요. 교회에서도 못 고친 사람 있어. 근데 포라이프는 고쳐져. 신기해. 왜 그럴까요? 여러분이 안 고쳐지면 돈을 못 벌거든.
제 말 명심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인격적인 성장이 되지 않으면 돈을 못 벌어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진짜 네트워크 마케팅은. 가짜 네트워크 마케팅은 인격적인 성장이 없으니까 그 레벨을 갔어도 다 무너지게 돼 있죠. 두 줄 바이너리 높은 직급자가 이동하는 거 많이 들어봤죠?
네.
인격적으로 문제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바이너리 구조 자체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마케팅 자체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마케팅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컨벤션 가셔가지고 포라이프 트라이팩터 이렇게 두 병을, 대표적인 제품이죠. 초창기 오로지 이것만 전달이 됐고 자가면역질환, 암 환자 이런 사람한테만 전달되다 보니까 약사, 의사 이런 환자 마케팅만, 방판 이런 사람만 많이 모였어요. 왜 그러냐면 소개수당이 25%니까 방판들이 몰리게 돼 있죠. 그렇지 않아요? 내가 재고 갖고 있지 않고 소개하고 팔기만 해도 25%씩 남는데 그래요. 근데 제가 39에 포라이프에 딱 들어옵니다. 11년 전에. 그래가지고 네트워크적인 조금 젊은, 이제 바로 40대가 됐지만 어쨌든 40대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젊어 젊은 거요. 그 다음에 저 같은 단순 네트워커들이 들어오는 거죠. 저는 포라이프 제품 때문에 들어온 사람은 아니에요. 제품은 내가 H사 제품보다 뛰어나니까 고객들한테 100만 원 먹을 거 30만 원 먹게끔 전달하려고 초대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사업자들한테 매달 2,500점 해야 되는데 100점만 하면 되니까 이쪽에서 안정적으로 리스크 없이 지속적으로 하자 나랑. 네트워크 마케팅은 평생 같이 사는 사업이에요. 그럼 내가 인격적인 성장이 되지 않으면 성격이 지랄맞은데 누가 붙어 있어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자기밖에 모르는 리더한테 누가 붙어 있냐고. 그죠? 자, 지금 생각해 보세요. 근데 여러분은 말은 되게 잘하더라고, 대답은. 자, 상대방이 문제예요? 내 문제예요?
내 문제예요.
알기는 틀어지게 잘 알아. 그런데 스폰서 탓이고 파트너 탓이고 부모 탓이고 모든 환경 탓을 했어요. 성공자는 탓을 하지 않습니다. 핑계를 찾지 않고요. 방법을 찾아요. 어떻게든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을 한다고. 그걸 자기 머릿속에서 방법을 찾으니까 방법이 안 나오는 거지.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500만 원 버는 사람도 있고 1000만 원 버는 사람도 있고 2000만 원 버는 사람도 있고 1억 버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한테 물어보면 되잖아요. 물어보면 될 것을 안 물어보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방법은요. 제가 이 단계에 온 거는 다 과정을 거쳐서 왔겠죠. 그래서 제가 가정주부 27세 때 보험하신 분이 노후자금으로 10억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남편이 공무원이었는데도 27세 때 노후가 걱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런 생각을 안 해봤죠? 생각이 좀 남다른지는 모르겠지만 걱정이 태산인지는 모르겠지만 27세 때 노후 걱정이 됐어요. 이유는 10억이 필요하다 그래서 300만 원씩 30년, 60세부터 90세까지 산다고 치고 300만 원 생활비를 30년을 계산해보세요. 10억 8천만 원 나옵니다. 10억이 없으신 분은 포라이프 반드시 하세요. 그 대신 90세에 죽어야 돼요.
120세까지 못 삽니다. 이해됐나요? 여러분이 수명 나이를 정할 수 없기 때문에 10억이고 20억이고 벌어놓든지 아니면 매달 월세가 300이든 500이든 나와야 되는데 부동산도 확 꺼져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연금도 여러분 죽으면 자식은 안 나오잖아. 근데 우리는 로열티야. 월세 소득보다 더 강력하고 연금 소득보다 더 강력한 로열티 알아요? 가수, 작가들이 받는 거. 죽어도 나오는 소득. 자식한테 상속되는 소득. 건물 100억을 맡기면 60억을 6개월 안에 현금으로 세금 내셔야 돼. 근데 우리는 세금 안 내. 그 다음에 1,000만 원 벌 때까지는 국가 소득세 5월 달에 종합소득세 거의 없어요. 1,000만 원 버는데도 소득세가 별로 없다면 자영업보다 훨 낫지 않나요, 여러분? 방판보다도 뛰어나지, 자영업보다도 뛰어나지. 두 줄 바이너리는 두 줄을 맞춰야 되지만 포라이프 한 줄만 날아가도 여러분 먹을 돈은 나와. 활동비. 두 줄 나가면 2배, 3배, 세 줄 나가면 최고직급, 네 줄이어도 주고 10줄이어도 수입을 줘요. 포라이프는 두 줄 마케팅도 아니고 세 줄 마케팅도 아니고 그런 건 직급 갈 때나 맞추는 거지 마케팅이 아니에요. 그거는 수당 조건은 봐봐요. 직급 조건과 수당 조건과 사업 조건은 다 다른 거예요. 사업을 하려면 100점이라는 걸 사 먹어야 사업자고요. 99점까지는 소비자예요. 이해됐나요?
네.
그 다음에 직급자는 한 줄만 내려가면 직급을 다이아몬드밖에 못 가요. 두 줄을 해야 PD 이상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최고직급 가려면 세 줄 이상 있어야 돼요. 근데 세 줄까지만 하라는 것도 아니잖아요. 네 줄 해도 되고 10줄 해도 다 주잖아요. 돈은 주는 거하고 직급 가는 조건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직급 전혀 못 가도 300만 원, 500만 원 첫 달부터 벌 수 있어요. 여기는 그게 가능해요. 하이브리드 마케팅이라고 해요. 좀 특이한 보상 플랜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누구한테도 피해를 주지 않고 할머니도 할 수 있고 직장인도 할 수 있고 자영업자도 할 수 있고 방판사업자도 할 수 있고 밖에서 경험이 있고 좀 제 말을 빨리 알아들으신 분은 초고속 성장합니다. 우리 유창준 골드님 암웨이에서 높은 직급자였는데 포라이프 넘어와서 그것도 엄마 코드로 몰래 해가지고 10개월 만에 연봉 1억. 네. 거기는 한 17년, 아니, 17년 하셨는데 연봉 1억을 가려면 7, 8년 걸린대요. 그러면 여러분 능력자가 어디서 뛰느냐의 결과는 달라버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제품도 뛰어나지, 보상 플랜도 뛰어나지, 그죠? 할머니도 할 수 있지. 판매를 잘해야 되는 마케팅이 아니잖아요. N사와 H사는 판매를 잘해야지 그 할당량 2,000점, 2,500점을 합니다. Recruiting을 잘 못해도 돼요. 포라이프는. 그냥 에너지 고스틱 하나만이라도 잘 전달해서 가입하고 먹이시다 보면 뭐 때문에 이렇게 효과가 있지? 와서 세미나 듣다 보니까 필 받아갖고 사업하는 거예요. 우리는 사업적으로 말하지 않아도 제품이 여러분을 끌어옵니다. 뭐 때문에 이게 대단한 제품이 이렇게 효과가 있을까? 결국은 트랜스퍼 팩터예요. 여러분 에너지 고스틱에도 트랜스퍼 팩터가 들어있어요.
저는 가정주부 때 그래서 27세 때 노후 준비 때문에 내가 남편이 공무원이니까 그때 내가 돈을 벌어야겠구나. 리스크가 없을 때 돈을 벌려고 노력해서 제가 재테크 공부를 합니다. 저는 먼저 뛰어드는 성격이 아니고요. 공부부터 다 하는 성격이에요. 자, 여기 계신 분들 자신감 없거나 아는 게 하나도 없다면 사업도 모르고 건강 지식도 모르고 제품 지식도 모르는데 어떻게 사업을 합니까? 눈봉사가 사업하는 거지, 그거는. 그러니까 저처럼 책도 보시고 이런 세미나 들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그냥 가까운 데만 가실 거면 그냥 30만 원 받으세요. 이런데 큰 데를 오고 멀리도 오고 골드나 플래티넘 최고직급자가 있는 데로 오셔야 여러분이 큰 기운을 받아서 단돈 500이나 1000만 원이라도 받지. 그 500, 1000만 원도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는 엄청난 큰 수입입니다. 로열티니까. 여러분이 500만 원 월세 받으려고 해봐요. 집이 몇 개 있어야 돼? 저기 뭐지? 그 오피스텔. 예? 월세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10원도 투자한 거 없이 16만 원도 여러분이 먹는 거잖아요. 내 건강 챙기기 위해서 16만 원 먹고 폴라이프에서 수입을 얻는 건데, 어쨌든 여러분이 지금 상대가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라고 했죠. 근데 사업을 하다가 서로 삐져. 엄청 사이 좋았다가 친구 사이끼리 사업했다가 친구가 서운하게 했다고 삐져갖고 사업 안 해버려요. 이게 무슨 사업가냐고요. 그러니까 상대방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예요. 친구끼리는 좋지, 친구 사이로는. 사업을 할 땐 또 다릅니다. 사업을 할 때는 사업자의 마음으로 하세요. 밖에 나갔을 땐 야야 하시고 여기 오시면 사장님이라고 하세요. 친구한테도. 저희 막내 오빠도 저한테 박미애 사장님이라고 해요. 제 바로 위에 오빠예요. 근데 저한테 박미애 사장님이라고 그래요. 그게 사업가 마인드라고 저는 봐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가정주부 때 사업을, 재테크를 주식도 해보고 뭐도 해보고 이렇게 뭘 해봐야겠다. 공부도 좀 하고. 근데 답은 딱 네트워크 마케팅. 27세 때 암웨이 리더가 와서 저한테 소비자들이 뭉치면 캐시백 된대. 요게 저한테는 삘이 꽂힌 거예요. 아, 어차피 돈 나갈 건데 소비자들을 이 좋은 제품 회사로 내가 멤버를 이쪽으로 이동시키는 거죠. 제품은 워낙에 많죠. 건강식품 많죠. 다른 회사 건강식품 많잖아요. 다 비슷비슷하게 경쟁이에요. 화장품은 화장품끼리, 통신은 통신끼리, 그죠? 세제는 세제끼리, 건강식품 건강식품끼리 경쟁하죠. 그런데 포라이프는 트랜스퍼 팩터가 독점이에요. 없어요. 다른 회사에. 모든 걸 다 가지고 있으면서 트랜스퍼 팩터를 갖고 있고, 보상 플랜은 딴 데 회사 모든 거에 장점만 딱 모아놨으면 최고의 회사잖아요. 여러분이 못 알아볼 뿐이지. 저는 그걸 초반에 알아보고 이거는 반드시 되는 사업이다라고 제가 판단했고, 수백억 수천억도 벌 수 있고 그걸 벌어서 다 많이 나누는 데 써야겠다. 우리 조용필 가수도 수백억을 기부하고 자기는 전셋집에 살잖아요.
그런 마인드가 진짜 리더 아닐까요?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리더의 삶을 살고 싶다 그랬잖아요. 하고 싶은 게 이겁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희망을 주고 이 사람을 건강하게 해주고 추가로 돈을 더 벌게 해주고 돈 쓰지 않고 엉뚱한 데서 그냥 사기당하지 않고 제 좋은 길을 안내하는 거. 이게 제가 원하는 삶이에요. 다 이루었죠. 지금 너무 제일 행복하죠. 내 인생의 최고의 날이죠. 그리고 중간에 어려움이 없었겠어요? H사 때 저는 잘 파는데 파트너 다 못 팔아. 수백 명을 recruiting 했고요. 그 중에 30명을 600만 원 지행해서 사업자로 했는데 그 30명 중에 2명만 팔 줄 알아. 나머지 다 못 팔아. 그러면 결론은 돈 못 번다는 뜻이에요. 거기는 그렇다는 뜻이에요. 여기는 판매하지 못해도 돼요. 그냥 알려주고 소개해주고 연결만 해주면 돼요. 이게 네트워크예요. 진짜 네트워크는 책 속에 보시면 연결해주는 게 네트워크예요. 내가 사용한 거 써보라고 이렇게 연결하는 게 네트워크이지 얼마씩 팔아라 이런 내용 없어요. 네트워크 마케팅 책을 제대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 원리대로 하는 마케팅이에요. 바이너리는 왕창 사재기잖아요. 그게 무슨 판매예요. 판매도 아니고 사재기지. 사업을 빙자한 사재기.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답게 하자. 이영권 박사 유튜브에 돌아가셨지만 유튜브에 나오잖아요. 그게 네트워크 본질이에요. 이영권 박사 책을 못 읽겠으면 눈 나빠서 책 못 읽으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유튜브에 이영권 박사 돌아가셨지만 네트워크 마케팅 본질, 그분의 강의가 많아요. 짧게 짧게. 네트워크 마케팅은 어떤 수입이고 어떤 게 진짜 어떤 형태인지 그게 진짜인데 여러분은 처음부터 이상한 거를 배워갖고 맨날 줄 세우기만 해. 사재기하고 직급가고 팔로 다니고 뭐냐고. 그거는 평생 가도 부자가 안 됩니다. 1억 번다면서 딴 데 가고 3억 번다면서 딴 데 가고 이게 무슨 네트워크 마케팅이에요. 저는 여러분이 제대로 볼 줄 아는 눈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저는 H사 3년도 TV 안 봤고요. 친정집도 가지 않았습니다. 왜? 우리 엄마가 쓸데없는 말 하니까. 에? 걱정들이 많아 B형들은. 우리 엄마 B형인데 쓸데없는 걱정이 많아갖고 난 그 얘기 딱 듣기 싫어갖고 전화도 안 받아버려요. 저는 스타일이 그래요. 부모님이 됐든 쓸데없는 부정적인 얘기하는 사람하고는 상대를 안 하는 사람이에요. 3년 동안 안 갑니다. 왜? 나 성공 안 했으니까. 가면 쓸데없는, 여기 처음 오신 분 제 스토리 모르는구나. 예, 공무원 남편이 바람이 나버려서 버렸어요, 제가.
잘하셨어요.
경찰입니다. 참고로 경찰이었고 바람이 났는데 2년 후에 제가 또 걸려갖고 제가 버려버리고 원룸으로 바로 저는 이사를 해버리고 그 이사 가서 바로 이혼 처리했어요. 중요한 건 가망이 없는 남자는 버려버리는 게 상책이에요. 저는 가망이 없는 회사에서 일을 하지 않기 위해서 H사를 버리고 온 겁니다. 650 수입이 있었는데도 가망이 없다라고 판단하니까 이쪽으로 온 거예요. 저는 보상 플랜 때문에 이쪽으로 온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트라이팩터 때문에 온 거잖아요. 그죠? 보상 플랜을 아는 사람은 끝까지 붙어 있는데 트라이팩터만 있는 사람은 또 그리고 포라이프에서도 바람피는 사람이 많아.
<laughs> 맞아. 살거든.
저는 성경에도 그러죠. 뜨겁든지 차든지 하라. 이 두 개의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좋아하지 않는다고 써 있어요. 저도 성격이 그래요. 두 개의 사업을 하는 사람 좋아하지 않아요. 성공하지도 못하고요. 포라이프 뭐도 먹고 또 딴 것도 먹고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저는. 자, 여러분이 사업을 하는데 두 가지를 하는 사람을 따라가겠어요? 전문적으로 몰입하고 집중하고 열정적이고 이런 사람을 따라가겠어요?
전문적이고 열정적인 사람.
후자죠. 저는요, 주부 때도요, 책을 끊임없이 읽었고요. H사 3년 동안 교회 집에도 안 갔고, 그 다음에 오로지 포라이프 H사만 했고, TV도 안 봤죠? 포라이프 5년 5개월 동안에도 TV도 안 봤죠? 교회 훈련 3년 동안에도 TV 안 봤죠? 11년 반 정도 TV 안 봤어요. 연속으로. 교회 3년, 토벌 3년, 포라이프 5년 5개월. 최고직급 갈 때까지 TV 자체를 안 봤어요. 여러분요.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사업 돈이 안 된대. 포라이프가 문제예요? 여러분 문제예요? 알기는 뚫어지게 잘 알아요. 예? 포라이프가 문제가 아니고 여러분이 문제잖아요. 16만 원 쓰고 소개하자마자 25% 들어오는데 돈이 안 된다는 건 내가 일을 안 하고 있다라는 걸 자랑하고 돌아다니는 거지.
맞아.
그 다음에 상대방이 못 알아들으면 내 문제예요? 상대방 문제예요?
내 문제.
내 문제예요. 그것도. 상대방이 못 알아들으면 내가 말을 잘못했든가, 그 사람이 그 원하는 거를 못 끌고 빨간 단추를 정확히 눌러야 돼 못 눌렀거나, 아니면 그냥 그 사람이 그냥 괜찮은 사람인데 타이밍이 안 맞을 수 있어요. 원하지 않은 것이 있으면. 그럼 존중하면 돼요. 그냥. 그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다라는 뜻이죠. 여러분, 우리는 한국 사람은 참 고집이 세대요. 자기 방식대로 막 밀어붙이고 자기 의견하고 틀리면 적이야. 왜 그러냐고. 다른 회사 네트워크 마케팅 하든 다른 회사 제품을 먹든 적으로 보시면 안 돼요. 그 사람을 존중하란 말이고, 내가 가볍게 제품에 좋은 기회를 전달해서 비교해갖고 비교해서 잘 전달했으면 아, 좋은 거구나라고 인지할 텐데, 여러분이 막 무대뽀로 좋으니까 이것만 먹어 다른 거는 다 똥이야 이렇게 말하니까 안 듣지. 전달하는 방법에 문제가 있는 거고, 한 분 한 분 성심껏 진실대로 됐으면 여러분은 절대 여러분이 마음에 안 들어서 안 사 먹는 사람도 있을 거야. 분명히 그래요. 저는요, 인맥이 없었어요. 다 소개받았어요. 소개받으니까 제 신뢰가 아니라 이 사람 신뢰로 제가 이 사람이 먹은 거죠. 저는 설명만 잘했을 뿐이야. 다른 회사랑 뭐가 다른지, 제품이. 그냥 다른 회사랑 보상이 뭐가 다른지 이것만 알려주면 돈 벌어야 될 와인은 다 있고 먹어야 될 와인은 다 있어요. 여러분이 식품을 먹어야 될 이유는 다 있잖아요. 그건 다 갖고 있는데 내가 설명을 잘 못하는 거지. 그 사람 못 알아들으면 존중하셔. 그냥 못 알아듣나 보다.
내가 커피 좋아한다고 상대방도 커피 좋아해야 돼요?
아니요.
우리나라 사람은 존중이라는 단어를 알기는 아는데 실천을 못 하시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제발 존중하세요. 나랑 다른 생각을 갖고 있다 그래서 틀린 사람이 아니라고. 내 문제예요. 인간관계도 내 문제예요. 사업도 내 문제예요. 돈이 안 된 것도 내 문제고. 좀 여러분이 최고직급처럼 연봉 10억은 부럽고 5년 5개월 만에 연봉 10억 온 거는 너무 부럽고 나 여기 박미애 사장님 따라가야지 해놓고 하는 거는 저의 100분의 1도 못해. 제가 일한 방법 알려줄게요. 중간에. 처음부터 어떻게 했는지. 매일 아침 9시 출근해서 12시, 1시 귀가했고 집에. 그죠? 빨간 날도 계속했어요. 참고로 교회 갔다가. 그 다음에 딱 추석날 당일, 설날 당일만 안 만나죠, 누가. 커피숍도 문 닫으니까 못 가. 그런만 집에 있었어요. 저. 그죠? 불필요한 전화 안 받아. 저는. 이해됐나요? 부정적인 사람하고 안 어울려. 그러면 파트너 중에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한테 직접 말을 하거나 뒤로 돌리거나. 그럼 저는 그 사람을 피해서 돌아다녀. 그 사람하고 대화 자체를 시도를 하지 않아요. 왜요? 내 꿈을 뺏기고 싶지 않으니까. 나는 이쪽으로 갈 건데 이 사람은 막 설득하는데 10시간이 걸려. 근데 이 사람은 그냥 말하면 30분 만에 나 따라와. 그럼 30분을 선택하는 게 낫지. 10시간 만에 나는 엄청 많이 recruiting을 할 수 있는데. 유지하는 데 집중하지 마시고요. recruiting 하는 데 집중하세요. 그러면 숫자는 계속적으로 폭발적입니다. 이해됐나요? 16만 원은 누구나 씁니다. 못 알아들어서 그렇지. 못 알아들은 것도 존중하라고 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4시간, 일주일에 4시간씩 트레이닝 해줬고요. 그래서 성공대학 지금 4시간 하고 있잖아요. 그 4시간을 빡세게 하신 분들은 이번 달 핀업을 다 많이 하실 겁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 골드도 분명히 가장 빨리 갈 겁니다. 전 장담해요. 그리고 성공대학 너무 모르서 모른다. 제 강의를 다 우리 원광 프레디님 사장님, 골드 사장님 제 강의를 다 계속 10번, 20번 들으세요. 그 안에 반복적인 얘기 계속 있고요. 여러분이 그 부분을 안 하니까 안 되는 거거든요. 성공의 열쇠가 우리가 비밀번호 집에 비밀번호 4개다 예를 들어. 그럼 4개가 다 맞아요. 문이 열리죠.
네.
성공의 열쇠가 예를 들어 10개야. 뭐 해줘요. 자기 관리도 있어야 돼. 건강해야지. 시간 관리 잘해야 되지. 그 다음에 뭐 약속도 잘 지켜야 되지. 뭐 그 다음에 뭐 미팅도 다 다녀야 되지. 뭐 기타 등등 예를 들어 있다고 해요. 말도 이쁘게 잘해야 되지. 리더십이야 뭐 신뢰 받으면 리더십은 있는 거예요. 대단하게 카리스마가 없어도 됩니다. 인정, 정직하고 신뢰받으면 돼요. 내 마음이 왔다 갔다 하면 신뢰 못 받아요, 여러분. 오늘은 막 열심히 할 것 같아. 내일은 글러먹었어. 돈이 안 되는 것 같아. 이 사람을 누가 신뢰해요? 스폰서도 신뢰하지 않고 고객도 신뢰하지 않고 여러분 파트너도 여러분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열심히는 못해도 말이라도 엉뚱한 말을 하지 마세요.
그렇지 않나요? 성공자는 먼저 성공할 사람이 눈에 보여요. 준비된 사람이 가는 거거든요. 이해됐나요? 그래서 여러분이 꼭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지금 직장 다니면서 자영업 하면서 할 수 있는 거를 먼저 하세요. 그리고 성공의 열쇠가 10개면 그 10개를 한 개, 두 개씩 내가 훈련해서 달성을 해서 마지막에 딱 되면 최고직급 와 있는 거예요. 가는 과정입니다. 저도 100% 완벽하지는 않지만 여러분이 하지 못하는 거를 엄청나게 하고 있잖아요. 우리 파트너들이 하다못해 뭐라고 그러죠? 저는 신과 같대. 그 어떻게 그 많은 걸 다 기억하고 전달하고 다 하니? 다 잘 메모하는 습관, 검색을 잘하는 거지. 자, 여러분 밴드에다 저장을 했어. 근데 동영상 저장했어. 아니면 사진을 저장했어. 검색해도 안 나와. 누가 잘못한 거예요?
내가.
사진을 저장했으면 그 사진을 내가 다음에 검색할 키워드를 써놓고 저장을 하셔야 될 거 아니야.
맞아요.
다 내 문제란 말이에요. 저는 그 많은 걸 머릿속에 외우지 않아도 돼요. 머리는 항상 텅텅 비어 있습니다. 텅텅 비어 있으니까 여러분과 대화가 되는 거죠. 꽉 차 있으면 여러분 말해도 짜증부터 내겠죠. 그렇지 않아요? 항상 리더는 모든 거는 그냥 나 대신 할 수 있는 건 다 맡기시고 컴퓨터나 메모장이나 모든 걸 다 머리를 비우셔야 돼요. 단순하게 심플하게 열정적으로 나가시면 돼요. 정리하는 습관도 없는 거죠. 집안 정리가 안 된 사람은 내 머리 정리도 안 된 사람들이에요. 반드시 그런 것들을 하나부터 실천을 해보는 거죠. 처음부터 안 됩니다. 딱 하려 그러면 네가 뭘 이런 식으로 나와요. 내 몸에서. 그러니까 한 개, 두 개씩 지각하지 않고 단정하게 입고 말 이쁘게 하고 뭐 이렇게 스폰서한테 함부로 대하지 않고 파트너한테 함부로 하지 않고 이런 기본적인 거 있죠. 이 기본적인 거를 잘했을 때 인프라가 늘어납니다. 인간성이 없으면 안 늘어나요, 여러분. 이해됐죠? 그래서 그런 것이 성공의 비결이기 때문에 특별한 것 같지만 성공의 비결은 그거예요. 아시겠죠?
네.
끝까지 열정적으로 끈기 있게 지속적인 열정으로 하셔서 지금 저 뒤에 골드님들 많이 계시는데 골드가 3명 나오면 최고직급이에요. 근데 제 밑에 17명의 골드가 있고요. 지금 반 이상이 저기 어제는 많았잖아요. 그죠? 전체? 반 이상이 거기 있었던 분이고 독립돼 있어요, 저는. 그래서 저는 일을 하지 않아도 이 자리를 편하게 기다리면 돼요. 집에서 놀아도 되는 건데 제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이유는 저 외에 99명의 플래티넘을 찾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잘 지켜보겠어요. 누가 사진 좀 찍어야 되겠어. 나는 7년 안에 이게 20조가 늘어난대요. 39, 암웨이가 시작할 때가 90년대 초반인데 지금 21년도까지 5조를 했대요. 그럼 30년 만에 5조 정도 했죠. 우리나라 전체가 건강기능식품이 5조래요. 매출이 1년에. 암웨이가 1년에 1조, 뭐 애터미가 1조예요. 그 나머지가 3조야. 근데 앞으로 23년 지금 남았죠. 23년부터 30년까지 20조가 늘어난다고 25조가 된대. 2030년도에 25조가 되면 30년 만에 5조 했는데 7년 만에 20조가 추가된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 20조 안에 여러분이 적어도 10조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우리 포라이프가. 그죠? 그러면 플래티넘 100%예요.
제가 왜 자신이 있냐면 포라이프 제품이나 보상이 알기만 알면 다 포라이프로 몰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블로그를 쓰는 겁니다. 검색하면 네이버에서 검색하니까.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반드시 99명 나는 플래티넘 나올 거고 골드 300명이 나올 건데 나는 플래티넘에 100명이 가겠다. 손 들어봐요. 7년 안에. 네, 좀 누가 좀 사진 좀 찍어봐. 손 들으라고 사진 한번 찍네. 빨리 찍어봐요. 나 얼굴 좀 확인 좀 하게. 네. 나 99명 찾고 있어요. 99명. 자, 손만 들지 말고 자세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성공대학 오시고요. 저는 여러분을 플래티넘 보내는데 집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합니다.